네, 안녕하세요. 무과금 게임 넘버원 게임하는 모폐인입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도장 브레이커라는 모바일 게임 한번 가지고 와 봤습니다. 네, 신나는 노래와 함께 게임이 시작됐는데 바로 한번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네, 제가 가지고 온 게임 도장 브레이커라는 모바일 게임인데, 네, 화면을 터치해서 게임 바로 시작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기! 이거 뭐 로그인이 나오네요. 닉네임 등록을 해야 되는 것 같은데, 닉네임이랑 비밀번호 만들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이디 만들고 바로 튜토리얼이 시작되네요. 반갑다. 나는 나의 강함을 증명하고자 전국을 떠돌며 도장을 깨러 다니고 있는 사나이 일명 도장 브레이커다. 지금부터 기나긴 나의 과거사를 얘기해 봤자 스킵할 테니까 바로 메뉴 설명 들어간다. 뭐 설명하고 말고 할 것도 없긴 하지만 난 친절한 남자니까. 네, 친절한가요? 위에 있는 자질구레한 것들은 딱 봐도 뭔지 알지. 유남생? 자세한 설명 <laughs> 생략한다. 어차피 스킵할 거잖아. 설명을 조금 귀찮아하는 것 같긴 하네요. 아래에 있는 메뉴들은 이름만 좀 틀릴 뿐 여타 다른 게임에서 많이 봐왔던 메뉴들이다. <laughs> 기본적으로 나의 수련에 필요한 것들이지. 클릭해보면 뭔지 알 것이니 자세한 설명은 자꾸 생략하네요. 네, 생략. 왼쪽의 메뉴들은 특히 위에 두 개는 개발자 양반이 매우 좋아하는 <laughs> 것들이지. 위에 두 개. 뭐죠? 아, add. 그 밖에 보석을 보상으로 주는 업적, 실시간 채팅을 할 수 있는 메뉴가 있다. 또한 단련을 통해 배울 수 있는 스킬은 요기쯤. 네, 요기쯤입니다. 요기쯤. 요기쯤에 버튼이 생성되니 꼭 배워놓는 게 좋다. 안 배우면 뒤로 갈수록 화병 걸리기 딱 좋으니까. 기본적으로 나는 알아서 <laughs> 싸운다. 그쵸? 뒤에서 지금 열심히 싸우고 있죠. 하지만 내가 더 강해지기 위해서는 너의 도움이 절실하게 필요하다. 이제 같이 도장을 깨러 가보자. 가자! 아, 네. 뒤에 보니까 열심히 사냥을 하고 있죠. 일단 메뉴 한번 쭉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분노조절장애 광고를 시청하고 공격력 2배 10분이 지속되네요. Flex 광고를 시청하고 골드 수급 3배 지속시간 10분이라고 합니다.
업적도 있고 KO 횟수, 뽑기 횟수 이런 게 있네요. 플레이 시간도 있네요. 요런 거 통해서 이제 다이아 얻는 건 것 같고, 요거는 채팅창인 것 같습니다. 관장 소환, 요거는 이제 보스 소환하는 건 것 같죠. 네, 지금 어차피 소환해봤자 못 이길 거니까 다른 거 한번 볼게요. 요거는 뭐지? 비어있는데 뭔가 아이템인 것 같죠? 벨트 효과, 아이템 미착용, 벨트와 도복이 있나 봅니다. 치명타, 기공술은 뭐지? 여기 스킬? 스킬 퍼뎀 같은 거 아닐까 싶은데, 애완동물도 있네요. 골동품도 있고, 골동품은 아마 유물 요런 걸 것 같고, 애완동물은 펫이겠죠. 이렇게 있고, 단련 보면은 공격력 단련 바로 돈 있는 거 올려주도록 하겠습니다. 공격력 2가 됐고, 소리가 조금 작은 것 같은 소리를 조금 키워보겠습니다. 왜 안 나와? 갑자기 소리 이게 안 나오네요. 됐다. 이 정도? 배경음악이 굉장히 신나는 음악이 나오기 때문에 노래를 조금 올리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치명타 단련, 적중률, 기공술, 필살기 요런 게 있네요. 이런 게 단련 메뉴에 있고, 더블백, 요건 이제 아이템인 것 같은데 벨트랑 도복이 있습니다. 벨트랑 도복이 있는데 아직 없고, 강화 확률이 낮을 경우는 아직 아이템 강화할 만큼 단련이 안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아이템의 강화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끊임없이 단련하세요. 뭔가 강화 확률이랑 요런 공격력, 요런 단련 요 업그레이드랑 관련이 있나 봅니다. 그렇고, 골동품. 적들이 드랍하는 골동품은 착용 시 효과가 있는 골동품도 그렇지 않은 골동품도 있습니다. 착용을 해야 되는 게 있네요. 5개까지 착용이 가능하고 필요없는 골동품은 보석으로 대팔 수 있다고 합니다. 애완동물은 펫인데 이렇게 실루엣만 나오고 있네요. 종류가 여러가지가 있고, 복불복 반갑구먼. 게임 한번 해보지 않게. 이 눈썹 뭐야 이거. <laughs> 어? 다이나믹한데요. 방법은 간단해요. 그냥 동글뱅이 카드를 고르면 이기는겨. 승률은 딱 반반이요. 이기면 다 자네 것이 된다니깐? 근데 지면 다 내 것이 되는 거 말 안 해도 알제? 지금 200원 있으니까 확률 5대 5입니다. 콜드게임 한번 해보도록 하죠.
게임 시작. 딱딱딱 하다가 섞이고, 요게 동그라미지. 아, 돈 다 날렸죠. 역시 도박은 하는 거 아닙니다. <laughs> 네, 빠르게 포기하고, 보석도 있는데, 네, 보석은 지금 없어서 안 되네요. 뽑기, 벨트, 도복, 펫 뽑기가 있네요. 아이템 확률은 요렇게 있고, Z 등급까지, Z 등급 이상이 있나 보네요. 이상은 합성으로만 제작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펫 확률은 S, WS가 끝인가 보네요. 그렇게 뽑기까지 있고, 네, 충성클럽을 한번 보면은, 네, 여기는 이제 현질을 하는 곳입니다. 현질 좌안인데, 네, 광고를 보고 보석 200개 받는 게 있네요. 요거, 지금, 요거, 오, 뭐야. 70년 된 뭐를 습득을 했습니다. 골동품. 70년 된 수통을 <laughs> 얻었네요. 이건 모르겠지만, 바로 착용해 주는 게 좋겠죠. 골드 수급만 <laughs> 눈꽃만큼 증가한다고 합니다. 네, 증가하는 게 어딥니까? 네, 단련해서 공격력 돈도 찍어주고, 생각보다 돈이 그렇게 잘 안 모이네요. 지금 메뉴 설명하는 동안 시간이 꽤 지난 것 같은데 3, 4원씩 주네요. 2원도 주고 3원 이렇게 올라가네요. 뽑기가 지금 90다이아씩 요렇게 드니까 광고 충성클럽에서 요 광고 한번 보고, 요 나머지 요 분노조절장애랑 플렉스도 광고 한번 쭉 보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광고 보고 돌아올게요. 네, 광고 한번 쭉 보고 왔습니다. 여기 이제 시간도 이렇게 뜨네요. 시간도 뜨고 공격력이, 근데 계속 2밖에 안 되는데 이거 공격 속도가 빨라진 건가? 공격력은 계속 2네요. 어떻게 된 건지 모르겠는데 이게 공격 속도가 빨라지는 거였나? 일단 단련해서 더 올려주고, 돈 받는 게 3배가 됐죠. 그리고 요 충성클럽에서 광고도 봤으니까 뽑기를 벨트 뽑기랑 도복 뽑기 한 번씩 해보겠습니다. 오, B급까지 나왔네요. 오래된 요강을 획득했고, 와, EF만 나왔네. 이거는 C, 네, 오늘 뽑기 했으니까 바로 착용해줘야겠죠. 더블백에 들어가서 벨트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B급 블랙벨트 공격력이 350% 올라가네요. 바로 착용해주고, 깔끔한 도복.
요거는 뭐지? 아, 골드 획득량 증가네요. 이것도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아, 요 합성도 있네요. 5개가 합성이 되고, 또 5개가 있으면 합성이 되고, 네, 그런 식인 것 같네요. 강화도 있는데 강화 확률이 있고, 2%, 1% 이렇게 올라가네요. 초반에는 돈이 그렇게 많지 않기 때문에 강화는 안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꾸준히 한번 올라가 볼게요. 타격 횟수 10다이아 주네요. 계속 이런 식으로 가면 될 것 같고, 공격력 조금 올려서 바로 보스 도전해보겠습니다. 관장 소환! 이거 옷을 바꿨더니 바로 이렇게 외형도 바뀌네요. 바로 잡아버렸죠. 도장 깨기. 요 다음 이제 스테이지 진행이 가능해지는 것 같네요. 요 스테이지가 올라갈수록 요 확률, 요 아이템 드랍 확률이 올라가는 것 같습니다. 0.5%, 0.1, 0, 0, 잠깐만. 0.05%, 0.01%씩 올랐네요. 게임이 또 조금 짠 느낌이 나는데 계속 요렇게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이 진행되는 방식이 살짝 용구 냄새가 나기는 하는데 일단 좀 더 진행해 보도록 하죠. 오래된 요강 나왔는데 공격력 1% 올라가네요. 이게 보유 개수가 여러 개가 올라가면은 요 효과도 올라가는지 그것도 한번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건 눈꽃만큼 증가한다고 퍼센트도 안 나와 버리니까 이거 알 수가 없네. 일단 요런 식으로 계속 플레이 되는 것 같아요. 환장 소환 조금 더 해보고. 오, 이 친구는 좀 세네요. 저거, 아, 이거 적중률이구나. 공격력을 올렸어야 되는데. 아, 이상한 거 올리고 있었네 또. 그래도 이 친구까지는 잡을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친구까지 잡고, 바로 다음 도장 배 볼록. 네, 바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렇게 계속 진행되는 것 같아요. 요렇게 계속 진행되는 것 같고, 그러면은 다음 애완동물이나 뽑기 요런 거 좀 더 보여드리려면은 요 2분 뒤 1분 됐네요. 요 다이아 조금 모아서 요 뽑기랑 애완동물 뽑는 거랑 요 이제 더블백에서 요거 아이템이 바뀌면은 요 착용이 되는 게 변하는 것 같아요. 지금 외형이 보면은 더블백 도복을 요거 누렇게 뜬 도복을 입으면은 이렇게 누더기 같은 옷을 입고 있다가 이걸 하면은 이렇게 외형이 깔끔해지죠. 깔끔한 도복 입어서 검은 띠네요. 네, 그러면은 조금 제가 사냥을 해보고 조금 성장을 해보고 요거 뽑기도 조금 가능해질 때 한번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네, 조금 성장을 해서 돌아왔습니다. 공격력도 꽤 올렸고, 요거 20 찍고 올라 그랬는데 20 찍은 줄 알았더니 19네요. 요 20이 되면은 요 필살기 요걸 배울 수 있는데 일단 20 되면 올려보도록 하고, 광고를 좀 봐서 다이아를 모았어요. 요 업적도 지금 보니까 요게 한번 완료될 때마다 5개씩을 주고, 지금 여기 25개가 돼 있죠. 요거는 그러니까 5번을 완료를 한 겁니다. 지금 요게 4,500개가 타격 횟수가 4,500번이 되면은 이제 30으로 바뀌겠죠. 네, 이렇게 한꺼번에 받을 수 있게 해놓은 것 같습니다. 다 받아주고 뽑기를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펫 뽑기 한번 뾰로롱 해보고, 오, A등급이 하나 나왔네요. <laughs> 비둘기가 나왔네. A등급 정도면은 괜찮은 것 같은데, A등급 1.5% 확률인데 A등급이 나왔네요. 잘 나온 것 같고, 한 번 더 뽑아볼까요? 오, A등급 또 나왔어. 오, 뽑기 잘하는데? 그럼 도복 뽑기 B급 하나, C급 하나 나왔고, 네, 굉장히 확률이, 오, A급 나왔다. 벨트 뽑기도 나머지 다이아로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벨트가 좀 좋은 게 안 나왔네요. 일단 요 20렙 찍어보고, 20렙 찍으면은 필살기를 배울 수 있는데, 와, 필살기가 50A예요. 50A면은 5만원이잖아. 와, 이거 너무한데? 5만원은 제가 없죠. 네, 5만원은 없습니다. 일단 아이템 뽑은 것 중에 뭐 더 좋은 게 없네요. 지금 B급을 끼고 있어서 벨트는 제일 좋은 걸 끼고 있고, 합성을 해서 좀 올려볼까요? 올려봤자, 네, 안 나오죠, 좋은 건. 도복도 뭐 합성해봤자 등급이 그렇게 뭐 올라갈 것 같지 않습니다. A급 나왔기 때문에 요거 바로 장착해줄게요. 벨트가 좀 좋은 게 나왔어야 요게 공격력이 좀 세지면서 올라갈 텐데, 오, 도복 그래도 요걸로 바꿨더니 닌자로 바뀌었죠. 펫도 뭐야, 아, 옆으로 넘기는 거구나. 펫도 한번 소환해보도록 할게요. 이거 몇 마리까지 소환되는지 모르겠는데, 둘, 셋, 네, 네 마리, 지금 네 마리 있는데, 네 마리는 다 소환이 되네요. 소환 중으로 다 뜨고, 골드 공격력 버프, 골드 수급, 요런 게 펫은 올라가네요. 탑골공원 비둘기 날지 못한다고 합니다. 닭둘기라 그러죠. 닭둘기. 예, 날지 않, 여기 설명이 또 있네요. 싸움닭, 물불 안 가린다. 만지면 무는 퍼그도 있고, 귀여운 햄스터, 동전을 잘 물어온다고 합니다. 10마리나 있네, 이거. 뭐야. 네. 그렇게 있네요. 업적도 달성해서 뽑기 한 번 더 했으면 좋겠는데 못 뽑네요. 좀 강해진 것 같지가 않네. 뽑기를 했는데도. 공격력 단련을 좀 더 하고, 관장 한번 도전! 관장이 조금 셌었는데, 못 잡을 것 같죠? 간당간당 할 것 같은데, 한번, 잘하면 잡을 수도 있겠는데? 잡겠다, 잡겠다. 그리고 요 사냥을 하는 도중에 이렇게 우리 도장 브레이커가 한마디씩 해주는데, 인생의 진리 같은 그런 아주 피가 되고 살이 되는 멘트들을 하나씩 날려주는 것 같습니다. 내 보스 잡았고, 기분이 저기압일 때는 고기 앞으로 가라고 합니다. 네, 저런 돈이 전부는 아니지만 그만한 것도 없다. 그렇죠. 저런 조금 아재 개그스러우면서도 조금 진짜 피가 되고 살이 되는 그런 말들을 한마디씩 해주네요. 치명타도 조금 올려주고, 치명타 확률이 아직 0.5%도 안 되네요. 그래서 조금 더 성장을 해야 될 것 같네요. 네, 게임을 하다가 갑자기 튕겼네요. 잠깐 나갔다가 들어왔는데 재접속 보상이란 게 있네요. 보석은 대략 1시간에 5개 정도 <laughs> 모인다고 합니다. 5개 1시간에 모이고, 광고 보고 5배로 받을 수 있는 것 같네요. 또 영겁에 <laughs> 노가다 시간을 좀 보내야 할 것 같습니다. 제가 조금 더 노가다를 해서 그래도 오덕리 요 마을 깨는 것까지는 <laughs> 보여드리고 싶었는데, 지금 요게 게임 진행되는 속도를 보니까 쉽지는 않을 것 같아요. 쉽지는 않을 것 같은데, 일단 제가 조금 더 노가다를 뛰고 성장을 해서 돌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돌아올게요.
네, 성장을 조금 하고 왔습니다. 요거 충성클럽에서 광고 계속 봐줘갖고 돈 조금 모았고 바로 벨트 뽑기 갈게요. C급 하나 나왔고, 벨트가 엄청 안 나오네요. 벨트가 나와야 여기 공격력이 좀 오를 텐데, 와, 벨트가 확률이 도복이랑 비슷한데, 이게 안 나오네. 조금 좋은 벨트가 나와줘야 공격력이 빡빡 오를 텐데 공격력 올리기가 쉽지가 않은 것 같습니다. 일단 최대한 다 합성해줘야죠. 누르고 있으면 안 되네요. 하나씩 이렇게 눌러줘야 되고, 와, 하나도 안 올라갔죠? <laughs> 성장을 조금 하기는 했는데, 요번 영상에서는 요거 다 가는 거를, 아이, 애매하네. 네, 아이, 조금 더 노가다 해서, 지금 시간이 많이 늦긴 했는데 조금 더 노가다 해서 요거 다음 거까지 깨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잠시 후에 더 성장해서 요거까지 다 깨버리고 요 보스 칠 수 있을 때 한번 돌아와 볼게요. 잠시 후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성장을 조금 하고 돌아왔습니다. 네, 광고를 좀 보고 다시 뽑기를 좀 해서 요 A급 춘산면 <laughs> 챔피언 벨트를 먹었습니다. 공격력 500%까지 올라갔고 데미지가 그래서 좀 올라갔어요. 요거 바로 한번 요 보스 10초 남았네요. 요거 좀 기다렸다가 바로 보스 한번 도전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깰 수 있을지. 500% 올라갔으니까 충분히 깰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제 공격력 단련이 10A나 들어가네요. 네, 관장 바로 소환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도전! 가볍게 잡을 것 같기는 해요. 피 쭉쭉 달죠. 벨트를 뽑기를 계속해서, 네, 벨트를 뽑아야 될 것 같습니다. 벨트를 뽑는 게 공격력 상승에 굉장히 많은 퍼센테이지를 차지하는 것 같아요. 네, 요렇게 해서 그냥 깨버렸죠. 오덕리 마을 체육관까지 다 쓸어버렸습니다. 춘산면 한방 합기도를 이제 다음 깨야 되네요. 최기두. 여기부터 이제 2급 드랍 아이템이 나오네요. 여기까지 F급이었고, 골동품 드랍 확률은 초기화가 돼버리네요. 0.1%, 여기 0.19%까지 올랐는데 여기 다시 0.1%로 바뀌어버리네요. 아이템 드랍 확률도 그렇고. 근데 골동품이 이제 골동품 보면은 요게 첫 줄이 지금 나왔거든요. 그러니까 요 아마 다음 줄까지 이제 요 아이템이 여기서 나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요거 못난이 인형도 <laughs> 먹었는데 착용 효과가 없어요. 기분이 <laughs> 좋아진다고 합니다. 못난이 인형 울고 있는데, 네, 그렇게 못난이 인형까지, 네, 요렇게 1스테이지 다 클리어 해봤고, 네, 요번 영상에서는 여기까지 플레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게임 도장 브레이커라는 게임이었는데, 게임 조금 진행하다 보니까 살짝 용구 스멜이 살짝 나기는 하는데, 그래도 용구처럼 현질 유도를 막 할 것 같지는 않아 보이긴 합니다. 뭐 아직 초반이기는 한데, 요 충성 클럽에서 요 광고 볼 때마다 보석도 계속 주고, 뭐 뽑기 확률이 지금 뽑기 제가 벨트를 굉장히 잘 못 뽑기는 했는데, 일단 A급 1.26%인데 제가 요 A급까지는 뽑았으니까, 근데 아까 아이템 등급이 A 등급이 1.0, 1.5%였던 것 같은데? 아닌가? 0.5%였나? 이거 영상 보고 한번 확인해봐야 될 것 같은데? 아까 1.5%로 봤던 것 같은데 확률이 갑자기 내려갔네요. 이거 어떻게 된 거지? 펫 확률이 1.5%였나 보구나. 그쵸. 확률이 바뀌진 않겠죠. 또 요놈의 의심병이 도져갖고. <laughs> 네. 네, 그러면은 요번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네, 더 좋은 컨텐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영상에서 만나 뵐게요. See ya.